이런 게 있어요. 워낙 유명한 애들은
자, 헌재 앞을 가고 있습니다.
아, 예, 헌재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아, 조금 전에 3분 연사로 나왔는데 기가 막혔습니다.
헌재가 3분 42초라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이야, 여기서는 그냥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덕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했다가는 아무도 안 움직입니다.
<laughs> 안, 큰일, 호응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예.
단문, 단문, SV, 주어, 동사만.
단문을 해야 돼. 예. 안국역이 아직 열려있네?
예, 안국역, 예, 안국역 지금은 열어놨네요.
열려있네.
예, 세이브 코리아가 지금 몰려오고 있습니다.
아, 이분들이 세이브 코리아구나.
예.
나 양쪽에서 했다가 이제 지금 모이고 있는 거네요.
예, 그리고, 예, 국민 변호인단 하신 분들, 예, 저를 또 세이브 코리아 쪽이라고 소개해 주셔가지고 화합이 됐습니다.
그랬네요. 화합이 됐습니다.
예, 저분들은 약간 견원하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다행히, 예,
아, 여기 사거리구나, 여기가.
게릴라 시위 중입니다.
네.
탄핵 무효!
이야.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아니, 뭐, 곽상언이는 뭐라 하는 거야, 저기 지금.
예.
이런 나쁜 놈 같으니라고.
그래도 내란이라는 말은 속 빠졌어요. 요 최근에 현수막의 특징이 뭐냐면 내란이라는 말이 빠졌어요.
<laughs> 예. 아,
내란 수괴가 빠져버렸어요.
아이고, 정말.
아,
이번 탄핵 사태가 실패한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뭔지 아세요?
예. 예,
뭡니까?
탄핵 소추에서 내란죄 뺐잖아.
아, 그러니까, 예.
맞습니다. 그것,
근데 박근혜 대통령 때는 그게 통했다니까.
예.
박근혜 대통령 때는요, 탄핵 소추안에서 뇌물죄를 뺐어요.
문형배 실책.
예.
문형배 실책.
그런데도 통과가 됐어.
이야.
근데 이번에는 통과가 안 되지.
아, 이렇게 저기 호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뭡니까?
어디로 갈까요? 이쪽으로.
윤석열 대통령 특수부 출신이야.
아니, 지금 헌재가 왼쪽이
법을 너무 잘 알아.
이쪽으로 갈까요?
오른쪽이요? 더 가야 되는구나.
저기서부터 막고 있잖아, 저기서부터.
예.
예전에 안 그랬거든.
자, 헌재 앞쪽을 다 막아놨습니다, 이제. 야,
탄핵 기각해야 됩니다. 4대4. 4대4.
한번 건너가 봅시다.
4대4.
한번 건너가 봅시다.
4대4. 4대4.
4대4, 4대4,
4대4. 4대4.
4대4.
4대4. 4대4. 4대4. 4대4. 4대4. 4대4.
아, 네.
야, 온 국민의 열화입니다.
아, 네. 여러분, 이분 보십시오.
예.
걸을 수 있는 분은 다 나와야 됩니다. 걸을 수 있는 분은 다 나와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예.
증거가 명백합니다.
헌법재판소 앞이에요.
네, 네.
근데 여기 막아버렸어요.
헌법재판소 앞을 완전히 막아버렸습니다.
아, 외국인들도 함께 하네요.
탄핵 기각, 기각, 탄핵 기각, 기각, 탄핵 기각, 기각,
네, 여기 못 들어가가지고.
탄핵 기각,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여러분, 이 국민들의 이 뜨거운 열정을 보십시오.
예.
어떤 좌파들이 오겠습니까, 여러분?
예.
뭐 절대 우파를 못 이기고요.
예.
선량한 백성들을 못 이깁니다.
예.
예, 이분들은요, 목숨도 내놓을 수 있는 분들입니다.
아니에요. 어저께 누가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하더라고요.
네. 예, 어떤 얘기 하셨습니까?
우리나라는 좌파 우파가 아니래요.
예.
시민 아니면 빨갱이래.
<laughs> 정답입니다. 예. 탄핵, 탄핵 기각, 탄핵 기각.
반대쪽으로 돌아가.
한 번만 외쳐주십시오.
유튜버도 시민이도
탄핵 기각 한 번만 외쳐주십시오. 탄핵 기각 한 번만, 한 번만, 아니, 중국 사람인지 아닌지 몰라고.
유튜브 안 하니까.
아, 탄핵 기각 한 번만 해줘. <laughs> 못 간대. 일반인들만.
왜?
아, 그러면 이거.
아니에요. 현재는 완전히
네, 헌재 앞이 매우 긴장된 분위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기는 강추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낙원 상가 앞이 거기에서 주옥선이 있지 않아? 거기 집회하고 있어.
아니, 남녀 차별하는 거야 왜?